자, 제삼 회 야시장 도박장 오픈이요. 자, 오늘의 손님은 바로 발로란트 역대급 야시장 도박장 손님 실화야? 맞습니다. 바로 대퇴남입니다. 박수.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구루님이랑 처음 같이 방송해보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열심히 해서 꼭 야시장 스킨 타가기로 하겠습니다.
어, 어. 아니 잠깐만. 아, 원래 이런 성격 아니잖아요. 채널 가시면 아, 잼민이 고소합니다. 정지당했습니다. 이런 게 유튜브 메인 컨텐츠이신 분이 왜 갑자기 이렇게 막 아, 안녕하세요.
아니야.
대퇴남입니다. 뭐 이렇게 하시는 거죠?
아니, 아니 전 그런 적이 없는데. 저
아, 지금 유튜브 지금 들어가 봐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그만해.
대퇴남 검색을 하면 컨텐츠 소개를 해드릴게요.
하지마. 네.
야시장 도박장이 무엇이냐 하면은 도박을 통해서 상대방이 야시장 스킨을 사주는 컨텐츠입니다. 근데 이번 야시장 도박장은 도파민에 절여진 태남씨를 위해서 이전과 다르게 준비했습니다.
음흠. 네네.
어떻게 다르냐? 도박은 총 두 번 진행을 하는데요. 첫 번째 도박은 오늘 뒤집을 수 있는 야시장 카드의 개수를 정합니다.
네.
만약에 세 발 셰리프를 선택을 하면 세 개만 뒤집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심리전 도박입니다. 총알의 개수만큼 상대방이 스킨을 사주는 거예요. 셰리프는 두 발, 한 발, 영 발, 영 발, 영 발, 영 발로 이 중 하나를 고르면은 상대방이 그 셰리프에 몇 발이 들었는지를 확인을 해서 서로 심리전을 걸어서 스킨을 최대 몇 개까지 타갈 수 있는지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네네.
자, 첫 번째 도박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박은 여기 셰리프가 여섯 자루가 있는데요. 한 발부터 여섯 발이 랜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한 자루를 고를 거야. 들어있는 총알 수만큼 우리는 이번 야시장 카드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거 뽑을래?
저 오 번.
살짝. 어? 왜?
아, 있어요.
오 번이 뭐? 오 번에 뭐가 있는데?
아, 오늘 제 방송에 진짜 오랜만에 온 초창기 시청자가 오 번 뽑으라고 해서.
어. 어. 아, 그래?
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오 번에는 몇 개 없는데? 한 둘 발?
아니, 있어요. 다섯 발 있을 것 같은데.
아, 난 그러면 완성의 수 삼으로 갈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아, 이거 별로 안 들어있을 것 같아. <laughs> 생김새가 얘가 근데 조금 꽉 찼어. 꽉 차게 생겼어.
음.
그렇지 않아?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나 삼 번.
저 오 번.
아, 묵직해. 와, 벌써 묵직하다 그냥.
오, 뭐야, 이거 여섯 발인데?
동시에 쏠 겁니다. 한 발부터, 한 발부터 갑시다.
연, 연, 한 발부터? 오케이, 오케이.
준비하시고 한 발 발사.
어?
오케이, 오케이.
있다, 있다, 있다. <laughs> 있다, 있다.
일단 한 번 하나씩은 깔 수 있는 거야.
응.
자, 간다. 두 번째 발 발사. 어? <laughs> 발사해.
발사 안 돼.
발사가 안 돼요.
아니, 대남 발사라니까.
아니, 발사가 안 돼.
<laughs> 아니, 대남아, 발사하라고.
아, 너, 나 진짜 밴해야겠다. <laughs> 아, 이거 버그인가? 이거 네트워크 문제인 것 같은데 아직.
<laughs> 자, 이렇게 대퇴남 오늘 야시장 카드 한 장을 열 수 있습니다. <laughs> 나이스. <laughs> 저 두 발이에요, 여태까지. 저 더 갑니다. 잘 보세요. 세 발! <laughs> 네. 어.
오케이.
네. <laughs> 네.
세 발.
아, 자, 이렇게 저는 카드를 세 장 깔 수 있고요. 여기 대퇴남은 한 장을 깔 수 있습니다. 그 두 번째 도박은 이 여섯 개의 셰리프 중에 딱 하나를 골라서 상대방이 여기 안에 총알이 몇 개 있는지 먼저 봐줄 거예요. 대퇴남 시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골라주시면 되고요.
저는 오 번.
아, 오 번 또?
네.
이거?
네네.
아, 그럼 대퇴남 거 먼저 할게요, 제가.
네네.
아, 아, 이거 테남 이거 괜찮겠어?
아, 왜요?
아니, 나는 진짜 테남이 이거 사주고 싶은데 이게 영발인데 괜찮아?
아, 근데 저 느낌 왔어요. 지금 식은땀 흘리는 거 보이거든요.
근데 혹시 그 식은땀이 너한테서 흐르는 거야?
구루님, 식은땀 흘리시는 것 같은데 계속. 거기 두 발 들어있죠?
어. 아니, 난 여기에 영발 들었어. 아, 진짜 나는 정말 사주고 싶어서 그래, 테남아.
아, 아, 아,
너가 안 그래도 하나밖에 안 뽑았는데 이거 영발하면 이거 어떡해.
아, 목소리가 떨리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혹시 오랜만에 온 시청자야?
오 번. 네, 다 오 번이라는데? 무조건 오 번이래요.
밴 때려라.
아니요, 진짜 오 번인데?
<laughs> 너 후회 안 하겠어?
아, 저, 전 진짜 후회 안 합니다.
이거 무한으로 바꿀 수 있어. 진짜 이대로 끝이야?
아, 아. 네, 전 진짜 상남자답게.
와, 오케이. 상남자께 한 번만 더 기회 드릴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지금, 지금, 지금 가요, 지금이야, 지금.
아, 바꿔요? <laughs> 오케이. 자, 지금 갑니다.
쏘, 쏘는 거예요?
자, 대퇴남. 네, 당신 옆으로 쏠게요.
왜 안 쏴요?
<laughs>
왜 안 쏘? 왜 안 쏘요? 아직, 아직 안 쏜 거지?
아니, 기회 줬잖아, 내가 그니까.
아, 쏜 거임?
어, 빵개라고. <laughs> 자, 이렇게 테남이는 오늘 야시장 카드를 한 장 뒤집을 수 있는데 심지어 거기서 <laughs> 한 장도 제가 스킨을 사줄 기회가 없게 됐네요. 아, 진짜 스킨 너무 사주고 싶었는데 제가 스킨을 사줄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했어요.
음,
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그렇게 드렸는데. 저 그럼 이, 일단 제 거 갈까요? 일단 대퇴남의 그 안 좋은 기운이 이 번에 지금 잠들었다. 대퇴남의 뜀박질이 살짝 오 번에서 무거웠거든요.
네네.
저는 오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실화야?
아, <laughs> 너무 큰데?
이십팔 발?
<laughs> 방금 실화야? 그 톤이 그 쇼츠 톤이었거든요? 근데 그 쇼츠 톤에는 영혼이 담겨있지 않단 말이에요.
네네.
아, 뛰지 말아보세요. <laughs> 뭐, 초조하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할게요. 진짜 진지하게 말할게요.
어. 아, 왜 바꿔?
이거 아홉 발 들어있어요.
아니, 싫어. 아, 솔직하게.
여기 지금, 지금 두 발 적혀 있어요. 두 발. 이라고 숫자 이.
확실해요?
아, 확실해요.
아, 아, 구라 같은데? 그럼 저 세 번째로 갈아탈래요.
아,
저 세 번, 세 번째.
오케이 오케이.
어때, 어때?
와, 실화야? 이거, 이것도 좋아. 다 좋은데?
<laughs> 어, 다 좋다고?
운이 좋으신데 오늘? 네, 운이 좀 좋으시네.
운이 좋을... 아, 그럼 이거 다 연계라는 소리구나. 오케이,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아, 일 번.
아, 어.
오! 야, 이것도 진짜 좋은데?
아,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안 좋은 게 없네? 근데 지금 이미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결정했어요. 전 일 번 아니면 오 번으로 갈 거예요. 번이요.
오 번은 좀 아쉬운데?
아, 대퇴남 믿으면 안 돼. 나 오 번.
아, 진짜요? 이거 진짜 실화야?
네네네네네. 오 번이, 오 번. 아니, 진짜 실화야.
진짜 실화야?
이거 발로란트 역대급 카드.
와, 역대급 김구루 야시장 실화야?
발로란트 역대급 야시장 카드. 실화야? 가자.
하나, 둘, 셋.
어? 아, 그러니까 카운터를 했고 아직 쏘진 않은 거잖아.
하나, 둘, 셋.
어?
이거, 이거 봐보세요, 구루님.
어? 묵직하다니까? 어?
<laughs> 세 개 다 영발이었는데? 뭐가 두 발이었던 거야? 아, 이게 두 발이었네.
안 돼.
아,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내긴 이어서 아무것도 못 봤는데요. 당신도 아무것도 못 갖고. 끝났죠? 그러면 이제 맞다이 뜰까요? 둘 중에 한 명 무조건 사주기?
맞다이는 뭐예요? 하나?
어, 하나는 무조건 사주기?
오케이, 고.
자, 마지막 도박을 갑니다. 영발 하나, 한 발 하나.
네.
둘 중 하나 선택해서 서로를 겨눕니다.
네.
러시안 룰렛 들어가겠습니다.
저도요.
빠라바라밤 빠바바
하하, 빡빡이 녀석.
빠라바라바. <laughs> 빡빡이? 나 머리 있는데. <laughs> 안경잡이 녀석.
<laughs>
너 어떤 거 할래? 너한테 기회를 주지.
여보. 저 이거 이거.
왜냐면 너의 선택은 다 똥이었으니까. 그것보다 너 시청자한테 추천받아. 그게 똥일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잠시만요.
<laughs>
아, 황태남아 다시 한 번만 추천해줘. 구루님이 먼저 선택한 거 뺏으라는데요?
저 이거요.
그럼 저 이거 할게요.
오케이, 나 이거 하려 했어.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laughs>
아! 내가 내가 저거라고 했잖아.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나 안 해.
그리고 때때없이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나 <laughs> 못 뽑을 수가 있어요? 아야. 자, 그러면 태남이가 저한테 사줄 거 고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확률적으로 이게 좀 앞쪽에 괜찮은 게 많이 나와요.
네.
전 이 번 가겠습니다. 제발 퍼센트 낮게 떠라.
에이.
대퇴남 돈 뜯자. 하나, 둘, 셋! 과연! 뚜구뚜구.
안녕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사십팔 퍼센트. 그냥 제일 비싼 거 사주고 싶었는데.
사주고 싶다고? 그럼 나한테 기회 한 번 더 줘.
아, 다섯. 아, 싫어요.
아, <laughs> 아니 사십팔 퍼에 구백이십삼이 뭐냐고. 아, 뚫어도 이렇게 적게 뜯는 게 어딨어. 아, 결제 감사합니다. 대퇴남씨. 태남이가 사준 걸로 발로란트 고 스킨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돈으로 이거 사야 되냐고. 아씨.
오케이, 오케이.
아씨. 사야지.
저도 그냥 제 야시장이나 한번 까도 될까요? 아니, 뭐임?
와,
아, 다, 다 맞아, 맞아.
와, 이거 돈 제대로 뜯길 뻔했다.
아, 나쁘다.
다행이다. 운 없는 대퇴남 덕분에. 고생하셨습니다. 원래는 이거 가지고 경쟁 같이 한 판 하는 건데 그냥 여기까지 할까요?
아, 수고하셨어요. 네네. 아, 그렇게 하죠.
아, 힘드시죠?
아유, 저 마음이 아파서.
근데 대퇴남 씨가 사준 스킨 한번 써보셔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야, 많이 쓰세요.